우리가 나의 friction, 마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있는 우리 젠틀맨 남학생들은 이는 경험을 한 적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ladder, ladder라고 되면 사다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이 사다리를 벽에 붙여놔놓고 여기 사람이 올라서서 이렇게 올라가서 일을 합니다. 뭔가 일을 할 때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내 사다리 위에 올라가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럼 사다리가 이 사다리 힘이 이 힘에 의해 어떻게? 아, 이거 equilibrium 받아줍니다. 그렇죠? 이 사다리가 어떻게 어떻게 하면 여기 미끄러우면은 밀려 나, 나갈 수가 있고, 그렇습니까? 사다리가 이 바닥에 잘 버티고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예? 어떤 force가 작용할 것이고 어떤 force가 작용할 F라는 힘, friction force. 잘 이해가 안 갈 수가 있겠네. Again. 여러분 책상 위에 여러분 책이 있다. 여러분 book이라고 됩니다. 예? 그 테이블 위에 책이 놓여 있는데 책이 엄청 무거울 수도 있습니다. Anyway, anyway. 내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책을 또 무거운 물체를 움직이기 위해서 힘을 갖다가 가합니다. 이 힘이 very very small, 어떤 작은 값일 때 음? 힘을 가한다고 해서 이게 책이 쑥 움직여가는 게 아니고 책이 어떻게? 책의 무게가 여기 작용하겠습니다. W 책, 책 무게가 있고요. 그리고 테이블에 작용되는 우리가 normal force N 이 between 사이에 내가 책을 움직이려고 어떤 힘을 F가 처음에는 아주 작은 힘을 살짝 줍니다. 예? 내가 힘을 찍어 책을 움직이려고 움직입니다. 힘이 아주 작으면은 이 책이 움직입니까? 안 움직입니까? 내가 어떤 힘을 가했다 치더라도 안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까? 그때 in equilibrium 되겠네. 이게 뭐야? 어떤 이 책과 테이블 사이에 작용하는 그 힘을 우리가 friction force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젠틀맨들, 요즘 우리 왕자님들 집에서 어머니가 무슨 가구 좀 옮겨달라 했을 때 그런 labor 그런 일을 갖다 한 경험이 있습니까? 자네는 있고 저기는 왕자님들은 그런 어머니가 그런 거를 공부 일 학년들은 니는 무조건 대학만 들어가라. 대학만 온실 속에 뭐 완전 그거로서 가져가지고 꼼 온다게 하고 먹이고 공부하라고 재우고 일어나면 학교 데려다주고 학원 데려다주고 어? 인생을 그렇게 살아와가지고 한양대학교 파먹고 앉아있죠. 그렇습니까? 집에서. 이 삼 학년은 이건, 이거는 왕자가 아닌 건가 봐요. 너는 머슴이었나? 집에서 <laughs> 막 이것도 시키고 저것도 시키고 무거운 가구를 좀 옮겨달라 이야기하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죠? 자, 어제 이 책은 어떤 힘을 작용시켰을 때 이 힘이 sufficient 움직이기 전까지 작은 힘이라면은 이 힘에 대응하는 그 force를 우리가 마찰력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근데 여러분들 이 힘을 갖다 계속 증가시키면 이 책이 어떻게 되겠어요? Move, 움직일 것입니다. 그렇습니까? Slip, 움직이 미끄러져 갈 것입니다. 오케이? 그때 움직이기 직전까지는 이 force F는 내가 작용시키는 이 힘하고 어떻게 돼? 크기가 같게 되겠죠. 그렇죠? 그렇습니까? 네. 뭔가 마찰력이 작용하고 있다는 소리고. 그 다음 이 책 무게만큼 이건 뭐야? 받쳐주는 우리가 normal force, exerted 테이블에 하는 이 힘의 크기는 W하고 같게 되어서 저 책이 움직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 힘을 갖다가 움직이기 전까지 조금 증가시켜서 움직이기 직전까지 갔을 때 이 F는 이 힘이 커지면 이 F도 어떻게 되겠어요? 마찰력이 어떻게? 커지겠죠. 그렇죠? 크다가 어느 순간에 책이 뭐야? 힘을 계속 증가시키면 책이 확 밀려가 버립니다. 그렇죠? 밀려가려 하면은 책을 갖다 계속 밀고 있으려면 이 힘이 계속 작용하게 되겠죠. 그렇습니까? 네? 이때 우리가 이 마찰, friction force는 무엇에 비례하느냐 하면은 이 짐이 normal force에 비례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normal force에 비례하는 비례 상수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표시하면 mu s라고 이야기하는데 coefficient of friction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coefficient of friction은 내가 힘을 가해줘 가지고 이 힘을 계속 증가시켰을 때 이 힘이 이, 이 책이 움직이기 직전까지 그때 제일 큰 힘을 이게 F가 작용하는 겁니다. 작용하면 이 F도 커지는 것입니다. 근데 이 coefficient of friction은 그때 움직이기 직전까지의 coefficient of friction을 뭐라고 하면은 static이라고 합니다. Static coefficient라고 합니다. 이 static coefficient의 value 값은 저 책이라든지 테이블이라든지 그것의 책과 테이블의 표면의 거칠기 정도와 또 책이나 테이블의 재료에 따라서 그 coefficient of friction 값은 변화 depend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매끄럽게 아주 매끄럽게 표면을 설치하고 여기다가 어떻게 만약 오일까지 발랐다면은 저 mu S 값은 어떻게 상대적으로 작아지고요. 거친 거, 재료, 가죽이냐, 유리냐 인에 따라서 depend. 그에 대한 일반적인 value는 average value는 책에 테이블에 어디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근데 여러분들이 집에서 무거운 가구를 딱 옮기기 위해서 내가 이 기둥을 옮기려고 내가 지금 아무리 힘을 줍니다. 그렇습니까? 아마 이 기둥은 내가 못 움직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무거운 냉장고다 칩시다. 음식이 안에 뭐가 들었느냐? 안에 맛있게 술이 많이 들어있으면은 쉽게 옮기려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술을 마셔버리고 냉장고 안에 비우면 됩니다. 그렇죠? 무게가 작아지가 않네. 이게 이 N은 W에 depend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까? 그래서 무게 가벼운 물체를 옮기기가 좀 수월할 것이고 무거운 물체는 하여튼 밀어가지고 옮기는 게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게 무엇이다? 이 N과 그 바닥 그 뭐야 between 두 면의 static 그 coefficient에 따라서 depend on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까? 그런데 무거운 물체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밀어서 움직이는데 잘 안 움직이면 근데 힘을 막 써가지고 팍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내가 조금 힘이 뭐일까? 아, 처음 움직이기 직전까지 맥시멈 힘보다 적은 힘으로서도 어떻게 수수수 밀려갑니다. 그렇습니까? 그런 경험 있습니까? 그 왜 그럴까요?
그거는 마이크로 바닥과 바닥 사이에 그 roughness가 밀려갈 때는 어떻게? 안에 뭔가 표면, 표면이 머리 서로 달켜서 roughness가 줄어든다는 소리입니다. 그 움직일 때, 움직이고 있을 때 그때 coefficient of friction을 갖다가 우리가 하면은 kinetic이라고 이야기합니다. Kinetic coefficient of friction은 mu K로 표시되는데 N. 이렇게. 이 mu K 값은 mu S 값보다 relatively 적은 값이 됩니다. 응? 그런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물체가 여기 있습니다. 책이 있습니다. 오케이? 네, 힘을 가합니다. 어떻게? Friction force F가 있겠습니다. 이 책의 무게만큼 우리 저항하는 normal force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F force와 normal force의 합력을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걸 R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Friction force와 normal force의 합력을 R이라고 하면은 실은 이 F는 합력으로 나타낸다면은 F는 R sin 세타로 나타낼 수 있을 것이고 N은 R cosine 세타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mu S는 실은 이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angle of friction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지금 삼 학년, 사 학년들 있습니까? 토질역학 하면은 흙 알갱이와 알갱이 사이에 무슨 마찰각이라는 거 말 나오는데 그렇습니까? 오케이? 그렇습니다. Very 단순합니다. 오케이? 토질역학 지금 어렵게 공부하고 있습니까? 예? 다 이게 부실해서, 기초가 부실해서 어려운 거야. 오케이? 기초가 부... 지난 금요일 날 판교에서 뭐야? 한 풍구가 뭐가 붕괴 사가지고 많은 안타까운 목숨들이 지금 잃었습니다. 그렇죠? 몇 사람들은 또 생명도 위험하다고 하기도 하는데, 그렇죠? 신문에나 인터넷 보면 안타까운 그런 사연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엄마, 딸, 부부, 어, 아들, 그렇죠?
그 환풍구 위에 올라가서 그날 그 사건은 그게 하루아침에 일어난 일이 아니겠죠. 그전에도 무슨 공연이 있으면 사람들 다 올라가서 보고 막 난리 쳤겠죠. 그날 공연이 너무 즐거우니까 위에 올라가서 아마 댄스 춤도 췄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렇습니까? Mechanics gravitational force입니다. 오케이? 한참 안타까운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케이? 지금도 보니까 우리가 지금 지하철 환기구는 아예 보도 블록, 보도 있는데 차지하고 있던데 반을 갖다. 그렇습니까? 이 나라 우리가 지금 뭐 목숨을 걸고 지금 어? 지하철 타러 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 위에를 지금 일반적으로 걸어, 통상적으로 걸어 다니는 것 같고, 그렇죠? 그게 뭐 바닥 보도하고 같이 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예? 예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crate 이라면은 어떤 상자를 합니다. 보물 상자, 장난감 상자 이런 걸 지금 하면 crate, 박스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게 어떻게 되어 있느냐? 로프에 연결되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케이? 그런데 이 crate의 무게는 백팔십 뉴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디에 있느냐? 램프에 이십 도 기울어진 램프라고 이야기합니다. 램프가 뭔가 하면은 우리 한강에 있는지 있으면 있는데 무거운 물체를 이삿짐 트럭 어? 그림이 시원찮아서 이 트럭이야. 이게 짐을 갖다가 로딩 시킬 때 바닥 위에 어떻게 합니까? 판을 갖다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올라, 오르내리기 위해서 이게 기울어진 어떤 그 계단이 아니고 이렇게 하는 거 봤습니까? 큰 트럭 같은데. 예? 그래서 물건을 갖다가 어떻게 이렇게 움직였을 때 해도 이걸 램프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케이?
그렇죠? 또는 지금 우리 그 뭡니까? 아파트, 여기 우리 학교도 그러고 하면은 뭡니까? 핸디캡을 위해서 뭡니까? 계단이 아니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경사로를 따라서 올라가게, 올라가고 내려가게 돼 있죠. 그렇죠? 그것들을 램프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케이? 음. 램프의 각도가 주어지겠죠. 이게, 이게, 이 문제는 이십 도 램프 위에 저기에 백팔십 도, 백팔십 뉴턴 되는 crate가 지금 움직이지 않고 스트레이트에 있다. 그 다음 이 crate와 이 램프 사이에 마찰 계수는 영 점 사로 되어 있다고. 만약에 로프가 이게 구십 톤 뉴턴의 힘이 작용하고 있다고 하면은, 예? 여기에 마찰 값, 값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 하는 것을 나타내라고 구하시오 하는 문제입니다. 오케이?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힘들을 다시 어떻게 나타낼까 하면은 이렇게 나타내. 엑스와이 좌표를 X 좌표는 이 램프와 평행하게 내가 잡아주겠습니다. 오케이? For example. 그러니까? 그래서 저게 이 구십 톤 뉴턴의 로프에 대한 힘으로서 이 crate가 보물상자가 딱 밀리 안 내려가고 stop해 있다는 소리입니다. 오케이? 그때 마찰 F 값을 구하시오 하는 문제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내가 X, Y 축 빨간색으로 나타내는 이 어떤 힘을 갖다가 내가 나타낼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힘이냐? 자체 무게, 그 다음 여기에 바닥면에 수직으로 작용하는 N, normal force가 작용할 것입니다. 그 다음 시스템에 지금 작용하는 모든 힘입니다. T, 로프에 당기는 힘, normal force N, 이게 이 crate에 작용하고 있는 모든 힘입니다. 그런데 이 힘, in equilibrium이라고 하면은 여기 작용하는 모든 힘의 X 방향의 힘도 합이 제로 돼야 되고 힘, Y 방향의 힘도 제로 돼야 돼요. X는 여기 엑스와이가 램프의 평행인 방향이겠습니다. 그렇죠?
Floor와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기 때문에 이 X 방향에, 그래서 이게 방향이 어딘지 모르지만은 내가 플러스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F 플러스 T의 이쪽 방향의 힘은 어떻게 됩니까? T 코사인 이십 도 X 방향의 성분이 되고요. W의 수 있어. W X 방향 성분은 이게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제로 이렇게 돼야 되겠죠. Y 방향의 힘의 합은 N은 지금 현재 W, Y 방향의 힘입니다. N 이십 도, 이 힘이 T 사인 이십 도입니다. 이게 이십 도니까. 오케이? 이쪽 방향의 힘이 W 제로 돼야 됩니다. 그런데 주어진 게 팔십 뉴턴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구하는 게 뭐야? F와 N입니다. N은 F는 마이너스 이십삼, F가 어떻게? 이쪽 방향이라는 소리입니다. 마이너스니까. 여기입니다. 뮤에스가 얼마? 얼마 되겠어요? 여기에 구십 뉴턴을 잡고 여기 힘가 팔십 뉴턴까지 이쪽 구십 뉴턴보다 작아, 작아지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밑으로 안 밀려나가고 견딜 수 있습니다. 그렇죠? 마이너스 이십삼에서 이게 만약에 이걸 탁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에 있는 가구에 있는 서랍장이라고 합니다. 높이가 집에 어떻게 옷 서랍장이, 여러분 이게, 이게 기계가 하면 그러한 것들이 자동차 수리소 밑에 드라이브 있고, 근데 이 내가 어느 위치로 움직일 때 어떤 크기로 제한시킵니다. 위에 턴, 티, 턴, 그 무게가 있습니다. 그다음입니다. 하는 순간이라면은 그렇습니까? Friction force가 F 곱하기